음. 치지 말라고 임마 저기 하니까 핸드폰에 울린다고.
그 이걸 줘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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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빨리 쳐. 자, 학생 읽어보세요.
미국 물질에서.
읽어보세요. 여러분, 로즈웰 사건 알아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실제 외계, 실제 외계인이 수술하고 납치된 영상이, 동영상이 있었어요.
충격적.
비디오 테이프로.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실제로 외계인, 지금도 유튜브 치면 나와요. 이거 미국 로즈웰 사건을 좀 쳐보세요. 그럼 그 영상이 나와요. 진짜 외계인이 졸라매처럼 생긴 애, 머리만 크고 삐쩍 말라가지고 팔다리 있는 애가 이렇게 누워, 회색으로 누워있어. 키도 조그만한 애가 의자에 누워있고 사람들이 얘 해부해서 신체, 신체 이렇게 뭐, 뭐라고 하지? 그걸 파악하고 분석한다? 수술하는 게 있어요. 제가 어디서 봤거든요, 그거를. 어, 나 놀랬어, 진짜. 어, 진짜 외계인이 있어. 이렇게 하네. 근데 사람들이 한 거지. 아, 이건 영화 같은 거다. 뭐 특수효과 영화처럼 한 거다. 라는 음모론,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이게 맞, 사실이랍니다. 최근에 나온 내용은 이게 사실이고 진짜 외계인이 맞대요. 미국 로즈웰 사건이 뭐냐면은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로즈웰이라는 동네에 유에프오가 떨어졌어요. 비행기 사고 나가지고. 떨어져서 얘랑 한 명 더가 지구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잡았어, 미국인들이, 군인들이. 그래서 얘 잡아서 해부한 거야. 한 명 더 있었고. 우주선도 잡았어. 그래서 미국이 군대가 가져갔어요.
지금도 있어요?
어, 지금도 있어요. 근데 미국 군대가 신문이 났어. 외계인 떨어졌다. 난리 났다. 인류 최, 뭐 최고로 논란을 했는데, 신문 기사, 뭐 좀 표현하자면 신문 기사도 바로 다음날 바꿔서 아니다. 그 외계인이 아니라 우리 군사훈련, 비밀 군사훈련이다 하고 뻥을 친 것 같아. 미국이 정부에서 감췄어요. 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나라 전 세계는 성경, 예수님의 성경 있죠. 성경이 하느님이 인간을 창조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하느님이 외계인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없어요, 성경에서. 그래서 성경 믿는 사람들은 어, 뭐 표현이겠지만 지구에 인간만이 되게 좀 영적이고 되게 훌륭한 지능적인 존재를 믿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 정부에서 외계인을 존재를 인정하면은 세상이 발칵 뒤집어지는 거예요. 누구한테? 우리 같은 사람 말고 성경을 믿는 정말 수많은 수억의 수십억의 기독교인들은 충격을 받는 겁니다. 하느님이 우리 말고 인간 말고 다른 생명체를 창조했다고? 그럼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말이 없었거든. 자기가 배운 거예요. 뭐 제 생각입니다. 어, 제 생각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는 이걸 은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게 사실은 팩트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당시 간호사, 이 사람이 이제 죽, 죽, 죽었다고 죽기 전에 이렇게 치료했던 간호사가 죽기 전에 사실을 다 폭로합니다. 어차피 나 죽을 거니까 사실 말하고 죽겠다 하면서 이, 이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이 다 죽었대요. 많이 죽었대요. 왜냐면은 이걸 보고 관련된 사람들이 뭐 뉴스라든지 시-, 뭐 어디 티비에 나와서 막 사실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미국 정부가 다 죽인 거예요.
어떻게? 자살이나 타, 어떻게 병으로 죽은 것처럼 위장해가지고. 한국도 그런 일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모르겠지만은 한국도 뭐 지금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부에 위협되는 사람 다 죽입니다. 국정원이나 그런 사람들이. 물론 국정원이라는 표현이 맞지 않을 수 있겠지만 정부 기관에서 어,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선생님 말씀하세요.
그 조사해가지고 얻은 게 뭐예요?
미국인이 아니면 누가?
저기 뭐, 저, 뭐 저기 잡아가지고 뭐 생체 실험했다면서요?
아, 미국인 입장에서는 외계인의 존재에서 파악을 하는 얘네들의 약점이 무엇인가, 얘네들은 어떤 신체계 약점인가, 결과가 있겠지요.
이거 뭐 결과 결과 없어요?
근데 우리한테 안 말해주는 거죠. 말할 이유가 없는 거죠. 더 놀라운 일이 있어요. 끝이 아니라 실제로 외계인 종류가 많대요. 이런 외계인 종류가 수십 가지가 지구에 왔다 갔다 하고, 일부는 지하에, 미국이나 뭐 한국도 그렇죠. 지하에 도시 비밀 기지를 만들어서 거기서 살고 있고 연구를 하고 있고, 또 일부는 미국 정부나 전 세계 정부와 서로 기술 교류를 하고 있다 라는 내용까지 이 간호사와 몇 명이 폭로를 합니다. 예. 실제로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 유튜브 찾아보면 나옵니다. 물론 그 말이 거짓말일 수도 있고 황당한 소설이 있고 소설이 쓰고 미친놈일 수도 있겠지만, 미친놈이 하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되게 흥미롭게 봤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됐죠? 오늘 수업 마칠게요.